자, 보시면은 지금 안 나와요. 안 나와. 제가 이거 어제 돌리다가 아차 하고 멈췄거든요, 잠깐. 와, 안 나온다니까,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와, 이거 지금 또 안 나왔네. 또 안 나왔어. 뭐야, 이거. 와, 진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뽑기가 이렇게 안 나와. 이거 봐, 이거 봐, 여러분들. 팔 회, 팔 회 남았는데도 안 나와. 어, 이런 게 다 있어, 진짜. 와, 골 때린다, 진짜 골 때려. 이거 다 털렸어, 여러분들. 위에 봐봐, 재화. 재화 싹 다 털렸어. 와, 진짜 이거 제가 이거 팔 회를 영끌해서 뽑았는데 또 이, 안 나오는 거야. 천장 올라갈수록 다른 게임들은 확률 up 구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없어요. 와, 진짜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제가 이래가지고 진짜 리세계를 사지. 와, 진짜 열받는다. 진짜 키보드 샷건 때려버리고 싶다니까, 여러분들.